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지난 주일날 말씀에 이어서 중복되는 말씀도 있지만 계속 같이 십일 장 오 절부터 십육 절인데 일 절부터 저희들 같이 읽겠습니다. 십육 절까지 요한복음 십일 장 백육십사 페이지입니다. 제 성경은 같이 읽습니다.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비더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열두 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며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하더라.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인 줄 생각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디두모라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아멘. 인생을 살아갈 때에 문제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아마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아마 끊임없는 문제의 계속적인 연속일 것이에요. 그러니까 뭐 그 말이 진짜 맞아요. 문제 없는 자는 공동묘지에 가보면 있다. 죽지 않고는 문제 없다. 우리 삶 속에 끊임없는 문제가 계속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해결됐는가 싶으면 또 문제가 또 다가오는 것이에요. 계속적으로 끊임없이 문제를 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문제를 당할 때에 반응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은 그런 문제로 인해서 좌절하고 밤잠을 설치고 이렇게 하는 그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오히려 문제를 통해서 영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성숙되고 새로워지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떤 모습이어야 될 것인가? 성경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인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로부터 보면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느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 문제를 문제로 생각하고 초조하게 생각하고 있으면은 불신앙의 표현이라.
신앙에 하나님께서 믿음이 없어서 그런 것이니까 불신앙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믿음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 것이에요? 어떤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믿음 있는 사람이 나타내야 될 것이 뭐냐면 여유인 것이죠. 여유인 것입니다. 어떤 문제가 다가오더라도 배짱 있고 여유 있는 모습, 이게 바로 크리스찬의 진정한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에요. 믿음이 있다는 것이 무엇이에요? 늘 말씀드린 믿는 데가 있다는 거예요. 믿음이 있다는 건 믿는 데가 있다는 것이잖아요. 이 돈이 들어올 때가 있어서 돈을 쓰게 되면 배짱이 있게 돈을 씁니다. 왜 그냥 믿을 때가 있기 때문에 돈 분명히 들어오니까. 근데 돈 들어올 때 없는데도 불구하고 쓰게 되면 어떻게 돼요? 초조하고 불안하죠. 만약 그 감정까지 없다 그러면은 정신 이상이든지 사기꾼이든지 둘 중에 하나인 것이에요. 믿는 사람이 마음의 배짱을 가지는 그런 이유가 뭐냐면은 하나님께 대한 신뢰 때문인 것입니다. 그 믿음의 선진들은 환난이 왔다 하더라도 모두 다가 여유가 있었습니다. 사자굴에 들어가는 다니엘도 그랬었고, 용광로 속에 들어가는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도 그랬었었고, 왜 그런 것이요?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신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어떤 고난이나 환난이 온다 하더라도 합력의 선을 이루어주시고 또 하나님 뜻이 있다면 머리털 하나까지 상하지 않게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명해 주시고 있는 것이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광야길을 갈 때 농사도 짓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불순종해서 죽었지 먹을 것 없어 죽진 않았던 것이에요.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믿음으로 살아가시고 순종하게 살아가시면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먹을 것, 익을 것 하나님 다 챙겨주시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이 잘못되는 것은 우리들도 불순종하기 때문에 잘못되는 것이에요, 보면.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가장 귀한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님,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는 그 뜻이 뭐냐면 하나님을 소유했다는 것이에요. 믿음과 하나님 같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이 클수록 하나님을 크게 소유하고 있는 거예요. 담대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소유하게 될 때는 우리 속에 부족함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뭐 실제로 다윗이 늘 아시는데도 이 시편 이십삼 편은 도망가고 쫓기면서 지었던 시잖아요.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아주 위급한 상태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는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이요. 그래서 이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의 어떤 이 풍성함을 묘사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소유하면 세상을 가진 어떤 자보다도 부유한 자가 되는 그러한 고백인 것이요. 중환자 성도님들이 있어서 심방 가보면은 뭐 저도 이 말씀 시편 이십삼 편을 항상 그분들이 주시지만 중환자 이래 굉장히 그 위독하고 이런 분들도 마지막에 주시는 하시는 그 말씀이 다가 시편 이십삼 편을 많이 외우십니다. 이번에 정금자 권사님도 보니까 제 앞에서 시편 이십삼 편을 쫙 외우시더라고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그 마지막 순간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주시는 그 크신 은혜 생각하고 하나님 이 말씀을 갖게 되는 것이에요. 보면 이런 것들을 가짐을 통해서 내 마음속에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될 때 죽음을 뛰어넘는 것이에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본문의 말씀은 부모 없이 삼남매가 오순도순 살고 있었는데 오라비 나사로의 죽음으로 인해서 가정의 위기가 왔습니다. 삼남매가 서로 의지하는데 기둥되는 오빠가 이렇게 죽게 됐으니까 이 가정의 절대적인 위기의 순간이었습니다. 아마 오늘날도 우리 성도들이 이러한 위기를 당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뭐 꼭 사람이 죽는 것이 아니지만 어떤 일에 동서남북으로 길들이 다 막혀버렸을 때 물리적으로나 환경적으로 헤어날 수가 없는 그런 경우가 될 때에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는 너희들은 이럴 때는 하나님께 나와서 부르짖고, 예, 어, 하나님께 부르짖고 또 부르짖으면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주신다 그랬습니다. 어쨌든 이 두 여형제는 예수님께 통보를 했습니다. 오빠가 죽게 되었습니다. 빨리 오셔서 어떻게 해 주세요. 왜냐하면 예수님만 오게 되면 자기 오빠는 회복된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인 것이에요. 백부장의 하인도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치유해 주셨죠. 회당장 야이로의 딸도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다 치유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만 오게 되면 다 치유해 주세요. 장님도 고쳐주셨죠. 삼십팔 년 된 병자도 고쳐주셨죠. 그 예수님만 오시게 되면은 더더욱이나 예수님께 가장 사랑하는 그런 가정이었기에 당연히 와서 예수님을, 예수님께 오셔서 고쳐주실 거라 믿었던 것이요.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십사 절부터 육 절에 보면 예수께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틀을 더 유했다 그랬어요. 그곳에 안 오시고.
아마 틀림없이 이틀을 더 유하고 예수님께 지체한다는 소문을 듣게 사람을 보내서 이야기했는데 같이 모시고 오라 이랬는데 예수님 오시지 않고 이틀을 더 유하게 되는 그 소문 나중에 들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 여형제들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 마음속에 우리가 그렇게 사랑하는 예수님인데 우리 오빠가 곧 죽게 되었는데 어떻게 해서 예수님이 지체를 안 해요? 결국 죽어버렸잖아요. 죽으면 인생이 다 끝인 것인데 그건 어떤 마음이 있겠냐? 배신감, 배신감. 배신감인 것이죠. 예수님을 아무리 가까이 있었다 하더라도 예수님의 이 뜻을 주위 사람이 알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이 오셨더라면 살 수 있는데 오시지 않고 이틀을 지체했기 때문에 사랑한다면서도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것인가? 그 목회학에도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 어떤 성도를 크게 키우고 싶으면 너무 가까이 하지 말라. 너무 가까이 하게 되면 인간적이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채찍을 들 수가 없다고 해요. 너무 가까운 사람한테 그 사람의 잘못을 이야기해 주면 섭섭병이 들어요. 내가 이렇게 잘해주는데 나에게 이럴 수가 있느냐. 그래서 강한 인물은 너무 친근한 관계에서 나오지를 않는다, 그렇게 해요. 아무리 훌륭한 선생도 자기 자식은 못 가르친다 그래요. 자기 자식을 너무 엄하게 가르치게 되면은 훈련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배신감을 느끼는 거예요. 자식도 부모에 그래 생각합니다. 내가 분명히 이 집의 자식이 아니지, 굴다리에서 나를 주워와서 뭐 이렇게 생각이 된대요. 그래서 잘 못 가르친다 그래요. 뭐 그런 게 있잖아요. 미국에 와서 많이 느끼는 게 옛날에, 지금은 뭐 하지만 옛날에 남편이 아내에게 운전 가르쳐 주고 가지고 라이선스 따기가 진짜 힘든 거 아시잖아요. 얼마나 많이 소리 지르고 싸우고 그래요. 예전에, 요즘 뭐 돈 주고 많이 하지만 오래됐을 때, 이때는 여기 와서 할 때 운전 가르치는데도 거의 없었고 또 돈도 비쌌고 가르, 가르치는 거의 옆에 남편이 아내를 가르쳐 주잖아요. 그러면 막 그렇게 다정하고 이랬던 사람이 운전 가르칠 때는 고래고래 소리 지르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얼마나 막 그냥 차 세우고 내려오고 걸어가고 막 이런 일들이 실제로 운전 가르쳐 이혼한 사람도 있고 그래요. 아니 나한테 어떻게 이런 사람 이럴 수 있나? 이런 사람 믿고 내가 계속 살아갈 수 있나? 이 성질이 보이 아주 안 좋네. 나는 몰랐네. 뭐 이렇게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이 가까운 사람끼리는 훨씬 더 배신감을 더 느끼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이게 인간의 연약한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상황이 뭐냐면은 이런 경우가 생기게 될 때는 아, 하나님도 어쩔 수 없겠구나. 하나님도 어쩔 수 없겠구나. 그러니까 예수님이 안 오시구나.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이구나. 예를 들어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위해 기도하면서 일 년, 이 년 계속적으로 기도하는데 문제가 해결될 기미가 하나도 없는 것이에요. 그때 감정은 어때요? 낙심인 것이에요. 아, 하나님도 이 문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이구나. 이것은 도와주시지를 않는 것이구나. 아마 이 나사로의 가족들은 그러한 심정이었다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이 빚을 갚기 위해서 수년 동안 고생을 했습니다. 근데 빚을 갚는 것이 아니라 빚이 더 늘어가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 아, 하나님은 이거는 어떻게 할 수 없구나. 돈 문제는 하나님 어떻게 해결해 줄 수가 없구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낙심은 마귀가 갖다 주는 것이죠. 마귀가 성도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하는 시험이 뭐냐면은 배신감과 그리고 낙심입니다. 이럴 때 성도님 늘 말씀드린 대로 그냥 엎어져서 죽었다 생각하고 그냥 예배 드리셔야 돼요. 그냥 기도 드리시고 있으면, 기다리시면 하나님께 때를 분명히 맞춰서 응답해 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살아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시간은 하나님이 정하시는 것이에요. 아멘. 근데 사람이 가깝게 지내다가 이런 식이 되게 되면은 낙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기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병들었는데 즉시 와달라는 전가를 받고도 이틀 동안 지체한 것은 첫 번째가 뭐냐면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나사로의 병은 예수님께 제때에 오셨으면 일반 병하고 똑같습니다. 그냥 사람 하나 병들었다가 일으키는 거 똑같아요. 어쩌면 성경에 기록도 안 됐을지도 모르는 이야기예요. 일반적인 병이니까. 근데 지체함을 통해서 나사로가 죽어버렸어요. 병을 고치는 것과 죽은 자를 살리는 것은 완전히 틀리는 것입니다. 완전히 틀리죠. 결과적으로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생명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증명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런 일을 통해 예수님께서 권능자 하나님이신 거예요. 이 우리 삶 속에 굉장히 중요한 교훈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삶 속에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속히 해결되길 원하는데도 불구하고 지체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작게 지나갈 수 있는 일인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통해서 큰 능력을 체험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 훈련시킨다는 그런 뜻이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삶 속에는 어떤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우리 입에는 파수꾼을 세웠어요. 원망하고 불평해서는 절대 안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깊은 뜻이 분명히 있는 것이고 그 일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을 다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능력을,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실제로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틀 동안 지체함을 통해서, 그리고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옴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의 믿음을 강화시켜줍니다. 십사 절에 십오 절에 보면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예수께 이틀을 지체한 것을 통해서 죽은 자를 살리는 사건이 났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가장 믿음이 굳건해진 사람 누구예요? 죽었던 나사로예요. 그리고 옆에 봤던 마르다와 마리아, 그리고 또 누구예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입니다. 죽었던 자가 살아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이 이런 것이에요. 하나님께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뭐냐면은 강한 자로 만들기 위해서, 믿음이 강한 자로 만들기 위해서 쉽게 허락하지 않고 시험을 통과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강하게 하기 위해서 믿음으로 세상을 정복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도 성장할 때에 그냥 사람만 모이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이 훈련되면서부터 믿음으로 더할 수 있게 돼서 믿음의 사람으로 강화될 수 있어요. 그래야지 튼튼한 교회가 돼요. 아마 그런 이야기 많이 듣죠. 우리 교회만큼 새벽기도 많이 나오는 교회가 없다고. 실제로 저희 교회가 뭐 요즘 같이 꼼짝도 안 해가 사람 새벽기도 뭐 없는 데가 많은데 새벽에 또 교회까지 나오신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아마 어, 그 근데 일반적으로 그렇다 그래요. 새벽기도 나오는 사람들이 시간이 많은 사람들이 나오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시간이 없는 사람들이 많이 나와요. 일하고 힘들고 지치고 이런데도 불구하고 새벽에 나왔다 가면, 우리 교회 그런 분 많잖아요. 와시가지고 어, 새벽에 기도하고 직장 가시고 그런 분들이 많이 계세요. 편하다고 해서 신앙생활 잘하는 건 절대 아니고, 시간 많다고 해서 믿음 더하고 교회도 열심히 하는 거 아닌 것이에요. 바쁜 사람이 교회도 더 잘하시더라고요. 많은 경우에서도 보면. 그러니까 내 시간과 믿음하고 하나님 헌신하고 정비례되는 건 결코 아닌 것이에요, 보면. 그리고 믿음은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주위 사람들이 깜짝 놀라고 예수 믿게 만듭니다. 나사로가 살아난 후에 사십오 절에 보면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그를 믿었으니, 나사로의 죽음과 그리고 그 부활을 통해서 주위 사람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까지도 믿음을 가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뭐냐면 성도의 고난과 환난은 성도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도가 당하는 환난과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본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것이에요.
저는 그런 분 많이 봤습니다. 하나님께 매달려서 몇 년 동안 기도하는데 저분이 저게 이루어지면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겠네 했는데 실제로 이루어지는 모습들 봐요. 전혀 안 될 것 같은데 되는 거란 것들 보고, 뭐 예전에도 이야기 몇 번 드렸지만 전에 우리 교회 왔다 갔던 전병 목사님 그 자기 교인 중에 있었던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 이야기했죠. 친구 보증서 주다가 집 날라가고 다 날라가 버려서 그냥 전셋집으로 나가 앉게 됐을 때 이분이 하나님께 매달리기 시작했다 그러죠. 그전에는 교회도 새벽기도 이런 데 나타나다 나오고 주일만 겨우 나오던 이런 사람인데 새벽에도 나오고 나중에 가니까 저녁까지도 나와서 계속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 살려주세요. 그렇게 계속 부르짖었다고. 그러니까 주위 사람들이, 안 믿는 사람들이 보고서 이야기하는 게 저렇게 교회 가고 하니까 저 사람이 진짜 만약에 일어설 수 있으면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실 것인데 저 사람 보니까 정말 일어난다면 반드시 하나님 살아계시, 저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 이런데 이 사람이 가게를 하나 시작했는데 이 평짜리 인형 가게 시작했다 그러잖아요. 조그마한 인형 가게를 시작했는데 거기에 인형들을 갖다 놓는데 저런 인형이 팔리나 생각했는데 아이들이 몰려들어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때에 유행했던 게 못난이 인형이라고 그러죠. 이 사람이 못난이 인형에 대해서 이 판권을 받았다는 거예요. 조그마한 그 가게에서 애들이 인산인해로 모이는데 저도 못난이 인형 기억나요. 애들 그때 아이들이, 여자아이들이 그걸 사기 시작하는데 그 못난이 인형이 너무 못생기기 때문에 자기가 위로감을 받기 때문에 그래 많이 사갔다. 그래서 그걸 팔리기 시작하면서 갑자기 일어서기 시작했다. 그 사람 때문에 사람들이 보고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성령, 우리 살아가는 삶에도 이런 모습 보일 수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들을 통해서 주위 사람들을 진짜 저 사람 죽거나 사나 하나님께 엎어지고 엎어지고 하나님 일하더니만 이렇게 하나님 복을 주시구나, 이거 한번 하나님께 보여주시고 주위 사람 보여줄 수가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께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성도. 저는 우리 성도님 모두 다 어떤 경우가 있다 하더라도 나사로는 죽어버렸잖아요. 죽는 것만큼 더 절망은 있겠습니까? 그런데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떤 어려움이나 힘든 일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통해서 오히려 우리가 믿음에 진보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저희들이 처신하는 것을 보고 주위 사람들에게 도전받게 하시고 또 저희들이 역, 나타났던 그러한 역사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합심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저희들이 시간 합심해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저희들에게도 하나님, 하나님께 주시는 이러한 믿음을 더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 믿음을 갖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소유하는 것이라 했사온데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믿음을 더욱더 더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도 제목 없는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끝까지 주님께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시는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그리고 주위 사람들에게 믿음을 더욱더 강화시키고 믿음을 더욱더 놀라운 이것을 파, 파급시킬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이러한 일에 사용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주여 세 번 부르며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기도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같은 자를 통해서라도 하나님 영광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의 능력이 우리 충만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또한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끝까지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는 더욱더 저희 믿음이 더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우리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몸된 교회가 건강해야 되고 몸된 교회가 주의 영으로 충만해져야 됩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또한 우리 성도들 코로나 바이러스에 모두 지켜달라 해주시고 어려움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해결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한 우리 교회의 믿음의 용사, 기도의 용사, 물질의 용사들 메추라기 떼를 몰아주신 같이 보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또 이종호 선교사 치유되는, 폐암이 깨끗하게 치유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날 수 있게 해달라고 주여 세 번 부르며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기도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교회를 더욱더 축복하시고 우리 성도들을 더욱더 축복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더욱더 훈련시켜 믿음의 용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종호 선교사도 치유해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우리 모두 다가 체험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역사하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새벽을 깨우는 성도들 주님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어서 저희들의 삶에 믿음을 더욱더 더할 수 있도록 하시고 믿음을 더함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소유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주위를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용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여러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 실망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께 매달림을 통해 응답받는 귀한 역사들 다 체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